기회입니다. 슛! 골! 슛! 골!
모두가 하나였습니다. 매 경기 드라마 같은 명승부를 연출하며 전 세계를 깜짝 놀래킨 대한민국 드림팀.
세계 4강 신화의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현재 웅쓰베이스볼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겸 코치 이웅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선수 생활을 프로에서 10년 정도 했고 지도자 생활은 이제 6년 차가 되었어요. 2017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여자야구 대표팀 코치를 2년간 했고 감독을 1년간 했습니다. 현재는 평택에서 아이들을 또 지도하고 있고 당진에서도 유소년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대표는 어떻게 보면 어린 아이들의 꿈이거든요. 왜냐면 평생 중에 한 번을 갈 수 있는 게 청소년 대표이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진짜 앞만 보고 달렸어요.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청소년 대표에 어떻게 발탁이 된 거죠. 딱 전국적으로 이제 내놓으라 하는 선수들이랑 같이 한 팀을 이뤄서 살면서 이제 가보지 못할 쿠바라는 나라를 이제 가보게 됐어요. 왜 잘하는 선수들이 왜 잘하는지를 이제 거기 가서 또 알겠더라고요. 내 마음가짐, 그리고 생각하는 거, 그리고 운동하는 거, 이런 거를 다 골고루 잘 갖춰야지 분명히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고. 마냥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게 야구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고. 저는 살면서 대회 우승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 해본 적이 없는데 가장 큰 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추억이고 감사한 기억인 거예요. 그 감사함 속에는 분명히 저를 가르쳐주신 은사님들도 계실 뿐더러 저를 진짜로 힘든 환경에서도 뒷바라지신 부모님들, 그런 생각을 갖고 항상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은사님들에 대한 기억이 저는 좋아요.
야, 너 싫어하나 보다. 아까는 승진이한테 그렇게 되더니 엉덩이도 다시 해야 돼. 다 들리는데. 엉덩이 좀만 내려.
왜 이렇게
멈추면 안 돼. 지나쳐야 돼. 지나쳐야 돼.
좋은 조건으로 프로에 입단을 해서 프로에서도 롯데라는 팀에서도 저한테 굉장히 많이 기회를 주시고 그만큼 애정도 많이 쏟아 부으셨는데 그때 제가 좀 자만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해요. 운동 그만두고 나서 느꼈고 자신감이 많아진 거랑 자만심이 많아지는 거랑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프로 딱 입단하고 나서 자신감이 아닌 자만심이 커졌던 것 같아요. 착각이죠, 착각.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씩 제 관리를 못한 것도 있지만 몸 상태도 점점 안 좋아질 뿐더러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0년 선수 생활 하고 다시 야구를 그때 당시 제가 29살, 30살이었는데 다시 내가 야구를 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었는데 저는 그때 딱 그렇게 되고 나서 전혀 후회를 하지 않았어요. 해볼 만큼 해보고 내가 부족한 걸 알았고 내가 여기서 그만둬도 나는 야구를 다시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후회를 해본 적이 없고, 그리고 그만큼 롯데라는 또 팀에서 저한테 기회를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많이 주셨기 때문에 뭐 야구에 대한 미련, 내가 선수로서 다시 해보고 싶다는 미련은 없어요. 운동을 하다가 보면은 분명히 부상도 오고 멘탈적으로 흔들리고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많이 오는데, 저는 프로의 선수 생활하면서 부상을 당해서 수술도 해보고 멘탈적으로 흔들려서 스티븐 레스 증후군, 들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쉽게 얘기해서 투수가 포수한테 공을 못 던지는 거예요, 스트라이크 존에. 근데 그런 것도 제가 경험을 해보고 선수 생활을 후회 없이 그만뒀습니다.
그대로 있어. 뒷다리 돌려봐.
팔 편하게 이렇게 놓으라고, 편하게. 이렇게 붙여놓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뒷다리 대지 마.
발목 그렇지, 그렇게 들어와야지. 그 아이들을 지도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아이들뿐만이 아니에요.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운동을 가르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소통입니다. 소통. 배우는 사람 입장과 가르치는 사람의 생각이 다르면은 어긋날 수밖에 없어요. 어긋날 수밖에 없고 좋은 방향으로 갈 수가 없어요. 선수가 좋은 기술을 갖고 있고 제가 좋은 지도 방법을 갖고 있다 해도 소통이 안 되고 마음이 안 맞으면은 절대 좋은 길로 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배우시는 아이들이나 성인분들이나 이런 분들과 소통하면서 이 사람의 마음을 읽는 게 지도자들이 갖춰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당진 웅스베이스볼은 현재 제가 이제 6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시스템이나 운동 프로그램, 트렌드를 저는 좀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회원님들 밴드가 있어요. 밴드에 항상 스케줄을 짜서 항상 밴드에 공지를 해드려요. 그러면은 그 스케줄에 맞게 훈련이 들어가고 조금 더 효율성 있게 하기 위해서 파트를 뭐 수비 파트, 야수 파트, 뭐 배팅 파트, 아니면 뭐 투수 파트 이렇게 나눠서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회원들에 맞게 프로그램을 짜서 올려드리고 있고, 캐치볼을 실내에서 하는 거랑 또 야외에서 하는 거랑 좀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야외에 운동할 수 있는 야외 시설도 지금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저녁에도 운동할 수 있게 서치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셔서 운동을 해보시면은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트렌드를 저는 좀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맞게 훈련을 해야지 능률이나 효율성이 좀 올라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서 레슨장에 대한 투자를 안 아끼고 무엇보다는 운동에 대한 만족도가 있어야지 꾸준하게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슨장에 이번에 새롭게 또 리모델링 하였는데 배팅 시설이 일단은 구비가 되었어요. 야구에서 꽃은 홈런이잖아요. 회원분들이 이제 많이 치면서 내가 그 느낌을 좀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배팅 시설을 설치를 하였는데 제가 진짜 자부하는 거는 충남권 내 실내 레슨장 중에서는 저는 웅스베이스볼이 시설, 운동 환경 그리고 운동 프로그램은 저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레슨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가르치고 있는 엘리트 친구들이 바르게 옳은 길로 갈 수 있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한테 레슨을 배우시는 저희 회원님들이 당진시를 대표하는 대표 선수가 되어서 저희가 당진시가 도민체전에서 우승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보탬이 되는 게 두 번째 목표고, 세 번째 제 마지막 목표는요, 웅스 베이스볼이 당진에서 뿐만이 아닌 충남권 내에서도 실력과 인성을 같이 배울 수 있는 레슨장이 되도록 하는 게 저의 마지막 목표입니다.
야, 넘어지는 거 아니야, 그거는?
우리는 이게 맨날 일상인데 이 사람들은 오늘 하루만 보고선 어젯밤에 잠도 못 자고 여기까지 와서 이제 낚시하러 가는 건데 왜 도망가요? <laughs>